오늘 우리가 읽은 다니엘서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나라가 망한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입장에서는 그 어떤 희망도 찾아볼 수 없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서 일 장부터 육 장에 걸쳐 다니엘과 세 친구를 등장인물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소망과 희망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또 어떤 마음으로 어려운 때를 이겨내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십이 장에서는 환난에 대해 예언하시는 한편 그 가운데 임할 구원이 무엇인지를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살아갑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코로나의 영향을 살펴볼 수 없습니다만 애석하게도 우리 삶은 코로나가 아닌 다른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신음하고 힘겨워합니다. 코로나 때 멈추었던 신앙생활을 다시 재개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여러 이유들이 존재하고, 또 우리 삶 속에 재정이나 건강이나 여러 어려움들이 존재합니다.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잃었던 그 내용과 내용의 측면에서는 다를지 모르지만 우리 삶에도 똑같은 어려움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어려움들이 존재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에 보시면 책에 기록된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장 일 절에서 말씀하는, 다니엘서가 말씀하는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믿음을 지킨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어려운 삶, 어려운 상황, 말 못하고 이해 못할 그런 삶의 문제 속에서도 신앙을 포기하지 않고 예배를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들을 가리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당시의 시대 상황이나 오늘의 시대 상황과 아주 대조되는 모습입니다. 이 사람들이 신앙을 지켰던 것에 반해 시대 상황은 어떨까요? 신앙을 저버리라 말하고 신앙을 어리석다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 신앙생활 하는 것 같지만 교회 안에도 육체는 살아있으나 신앙은 죽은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신앙을 포기하고 시대에 타협한 사람들도 때때로 존재합니다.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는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에 말하는 이 사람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하나님 백성이기를 포기하지 않아 끊임없이 빛을 발합니다. 가지고 있는 복음이 우리의 삶의 원동력이 되고 우리가 비추는 빛이 되어서 살아가는 모든 순간 속에, 모든 환경 속에 그 환경을 비추고 사람들을 복음으로 비춥니다. 밤하늘에 떠있는 빛과 같이 빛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 사람이 품고 있는 복음이 꺼지지 않는 빛이 됩니다. 그리고 그 빛은 사람에게만, 그 사람에게만 머무르지 않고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만드는 강력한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을 믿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오늘 이 짧은 설교를 마무리하고 난 후에는 성경 공부 간증을 나누는 시간을 가질 것이고요. 그리고 고등부 드림축제 리사이틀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우리 사 분단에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께 참 죄송합니다. 여기 이 배경판들이 있어서 화면도 잘 안 보이실 수 있고 다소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이 말씀으로 선정하고 성경 공부 간증자, 고등부 축제를 다시 돌아봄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이 좀 이런 마음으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성경 공부하는 것을 때로는 비효율적이라 말하고, 고등부 학생들이 시험 기간에 학원 가는 시간까지 반납하면서 자신들의 문화를 만드는 걸 비효율적이라 말할지 모르지만, 성경은 이런 모든 일을 가리켜 빛을 발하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교회에 이런 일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복음의 빛으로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우리가 이렇게 마무리하고 오늘 간증과 드림축제를 나누며 이천이십사 년은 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의 빛으로 가득 차기를 소망합니다.